엔터사 대표로 돌아온 손혜진에 대해 알아보자. 첫 번째, 청순 대표적인 청순한 미녀로 많은 작품에서 활약했다. 연애소설, 클래식, 첫사랑 사수 걸기 대회, 내 머릿속의 지우개 등을 통해 청순계 연예인으로 활약하다. 여름향기를 통해 청순의 정점을 찍었다. 그러나 팬들은 역시나 클래식에서의 손혜진의 모습을 청순 그 자체가 이야기한다. 두 번째, 독서광 대형 서점에서 가끔 그녀를 볼수 있는데 독서를 정말 좋아한다고 한다. 그래서 한번 방문하면 수십 권씩 산다고 하는데 한 인터뷰에서는 살아보지 않은 인생을 상상해내고 표현하는 데는 독서만큼 좋은 훈련도구는 없다고 이야기했다. 연기자로서 독서를 통해 다양한 삶의 형태를 배우는 것으로 보여진다. 세 번째 트리플 크라운. 2000년대 초반 해성처럼 등장의 청순 미녀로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오른 손에진 대한민국 3대 영화상에서 무려 5회 여우주연상과 여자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하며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한 배우이기보다 이제는 사랑의 불시착을 통해 국내를 넘어 글로벌한 인지도를 쌓고 있는 배우이기도 한다. 네 번째 리즈 시절. 연애 소설 클래식 여름 연기내 머릿속의 지우개로 청순과 멜로퀸의 타이틀을 거머쥐었다. 클래식과 여름 향기에서는 압도적인 모습으로 리즈 시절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다. 한편으로 청순한 이미지의 역할에서 벗어나 연기폭을 넓혔다. 다섯 번째 엔터사 대표 넷플릭스 새 시리즈 버라이어티에 캐스팅되었다. 버라이어티는 아이돌 그룹을 기획한 엔터 대표 사연으로 소매진는 활약할 예정이다. 오징어 게임에 출연한 조유리도 극성 팬승위로 출연할 예정이다. 케이팝이 세계적으로 인기가도를 걷는 과정에서 과연 아이돌을 주제로 한새 시리즈는 어떻게 되어갈까?